방바닥 청소를 하는데 이제 그 뭐지? 방바닥 잘 안 쓰잖아요, 남자들은. <laughs> 근데 방바닥에다가 이 목욕탕 신발 놓고 그다음에 이 빗자루로 해서 이제 분무기로 잠시 멈춰 놓고 이 분무기로 이제 물을 한번 뿌린 다음에 세제 같은 걸 놓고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되네요. 그러니까 방바닥도 이제 물 뿌리고 이제 닦기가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하면 편하네요. 그래서 의외로 이제 발에 이제 묻는 게 가장 싫잖아요. 그래서 발에 묻는 게 싫은데 방바닥이니까, 그쵸? 방바닥에 이렇게 신발을 목욕탕 신발 신고 분무기를 뿌리고 요걸로 이제 물 묻혔으니까 세제에 묻혀서 이제 요걸로 닦아주면 이제 되네요. 그래서 발에도 안 묻고 이제 다 되면 이제 안 쓰는 수건이나 물 티슈 같은, 물티슈가 아니라 치킨 타월 같은 걸로 쭉 닦아주면 될 것 같으네요. 별거 아닌데 대충 괜찮네요. <laughs> 이것도 해보니까. 이상입니다.